가족과 함께하는 좋은 저녁입니다. 오늘은 여호와의 날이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부름에 응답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은 재앙의 악순환 앞에서 진실로 회개하는 자에게는 뜻을 돌이키시고 복을 내리시되 먼저 의의 스승을 보내주시겠다고 예언하셨습니다. 이처럼 회개하는 자에게 제일 먼저 상황의 변화가 아니라 의의 말씀을 보내주시는 것은 성경의 일관된 가르침입니다. 그 이유는 계속해서 치우친 길을 걷는 사람이나 아름답게 포장한 우상을 내려놓지 못하는 사람에게 잠시 상황이 호전되는 것은 실상 문제를 더 손쓸 수 없이 악화시키는 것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말씀을 보내주신 하나님은 그 후에 성령을 보내주십니다. 참된 성령의 역사는 반드시 말씀의 역사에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 강림이 말씀이 임한 후에 이어진다는 것은 성령께서 하시는 가장 중요한 사역이 말씀이 말씀되게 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성령은 힘으로도 능으로도 할 수 없는, 그래서 마음은 원이지만 육신이 약해서 못한다고 핑계대던 일들을 말씀대로 실제가 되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되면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장래일에 대해 꿈을 꾸게 되고 이상을 보게 되고 예언하게 되고 그것을 위해 더욱 기쁘게 헌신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같은 성령 강림은 모든 육체, 곧 말씀을 받아들이는 각 사람의 마음에 임하게 됩니다. 사실 하나님께로부터 율법이라는 헌법을 받음으로 하나님 나라로 세워지게 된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는 구약시대의 그 국가를 중심으로 구원이 이루어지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신약시대에 이르러서는 이스라엘이라는 국가 단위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던 시대는 폐기되고 말씀과 성령에 반응하는 각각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새 시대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의 빛도 각 사람에게, 성령의 불도 각 사람에게 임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각자가 말씀 앞에서 성령 앞에서 1대1로 서서 의의 스승을 만나야 하며 성령의 임재를 경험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같은 도전에 대해 그것이 절대적인 것이라거나 시급한 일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의의 스승과 성령의 강림이 있고 나면 곧이어 이루어지는 것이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심판의 날입니다. 요엘의 예언 중 성령 강림이 오순절에 실현되었다고 하면 여호와의 날에 대한 예언은 AD 70년경에 있었던 예루살렘 함락을 통하여 실현되었습니다. 110만 명이 죽임을 당하는 예루살렘 성의 함락에 관한 요세푸스의 기록을 보면 하늘에 베풀어지는 기이한 이상과 땅을 가득 채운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의 실제를 생생히 볼 수 있습니다. 팬데믹 시대에 말씀과 성령에 각자가 반응하는 것은 종교적인 사치가 아니라 사망과 생명을 가르는 절대적인 일입니다. 성경은 지금도 여호와의 날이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부름에 응답할 남은 자가 있다고 하시면서 마지막 추수 때를 위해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당신은 이 부름에 응답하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